전도서는 솔로몬이 그러니까 인생 노년에 또 젊은이들에게 또 백성들에게 무엇이 중요한가 그것을 이제 알려주기 위해서 그가 또 하나님 앞에 또 회개하면서 지은 또 성경입니다. 지은 말씀인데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시작은 화려했습니다. 다윗에 이어서 그런 왕으로 이제 등극을 하면서 또한 많은 또 부와 또 명예 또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세계 각 여러 나라 사람들이 솔로몬을 찾아오고 또 공물을 바치고 아주 잘 나가는 그런 또 왕으로서 인생을 살았지만 그러나 중간에 타락을 합니다. 무려 1,000명의 그런 자기 아내, 그리고 부인이 1,000명입니다. 그러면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면서 우상들이 또 들어오고 그도 믿음이 이제 타락이 돼서 이렇게 중간에 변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그가 인생 말년에 무엇이 중요한가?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되구나 그것을 이제 깨달으면서 결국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결국 인생의 결국, 또 믿음의 결국, 하나님의 또 품에 우리가 또 들어가는 것, 또 인생의 끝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끝이 좋으면 모든 것이 좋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시작이 반이다 하면서 시작도 중요하지만 시작한 것을 잘 끝을 맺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유종의 미라는 이 말이 있듯이 여러분, 우리 인생은 시작보다 끝이 더 좋아야 합니다. 요즘 한창 이제 프로야구 그런 또 경기가 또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아무리 이 선발 투수가 공을 다 잘 던져서 이기고 있다 할지라도 이 마무리 투수가 홈런 한 방 맞으면 그 게임에서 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점수를 벌리고 선발 투수가 잘해도 교체로 나온 이 마무리 투수가 또 9회 말 또 투아웃 이후에 홈런 한 방 맞으면 완전히 그 게임에서 지는 것처럼, 그래서 요즘은 현대 야구는 이 선발 투수도 중요하지만 이 마무리 투수를 더 쳐주는 그런 또 시대가 이제 되었습니다. 끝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날도 중요하지만 우리 성도에게는 인생의 임종 마지막이 대단히 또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태어날 때는 많은 주변 사람들의 또 박수를 받고 또 환호성을 지르면서 축하를 이제 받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에 사람들에게 또 손가락질 당하거나 혹은 아무런 관심 없이 쓸쓸하게 또 죽는다면, 여러분, 그 인생은 좋게 마쳤다 이렇게 볼 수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비록 이 시작이 좀 미약하고 때로는 또 중간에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그런 또 고난의 삶이 있지만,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종 승리를 안겨다 주시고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마무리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끝이 좋은 믿음의 성도, 믿음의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먼저 첫 번째로 시작보다 끝이 좋은 그런 또 신앙은 먼저 이 인내의 신앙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8절을 보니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했습니다. 이 참는 마음, 인내를 또 하는 이 마음입니다. 그런데 왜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은 이유가 무엇인가? 이 교만한 사람은 늘 자기 중심의 또 삶을 살아갑니다. 또한 그 믿음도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믿음으로 또 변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내가 해야지, 내가 잘 선택해야지, 이렇게 늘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렵고 힘들어도 끝까지 견디면서 하나님께 문제를 맡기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마음, 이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은 것입니다. 그래서 참는 마음은 고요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바라보는 데서 나오는 그런 어떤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인내의 이 보자기에 싸서 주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응답의 복을 바라고 바라는 소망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데, 근데 하나님은 무작정 주신 것이 아니고 인내라는 그 보자기에 거기에 담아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내가 왜 필요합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해 주시는구나. 나를 붙들어 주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고 좋은 결실 얻게 될 때 영광을 하나님께 우리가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에도 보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말씀이 있습니다. 인내하는 자가 복이 있는 그런 삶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구약에 사울 왕이 있습니다. 늘 다윗과 대조가 되는 사람인데, 이 사울은 초대 왕으로서 참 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을 좀 낮출 줄 아는 겸손도 있었고, 또한 그 왕으로서 초기에 암몬 족속이 또 침입해 왔을 때 하나님의 신, 즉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이 암몬 족속을 크게 물리치기도 했습니다. 사울의 첫 출발은 정말 겸손과 성령의 감동으로 잘 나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마음에 교만이 또 찾아옵니다. 블레셋과의 이런 전쟁에서 그가 하나님께 모든 맡기지 못하고, 그때 고대 사회에서는 제사장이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전쟁에 이제 나가게 되는데, 사무엘이 더디 온다고 하자 그걸 참지 못하고 자기가 이 예배를 주관하고 제사 업무를 주관하다가 사무엘에게 크게 또 책망을 받고 결국은 그 일로 인해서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인생이 마지막으로 너무나 불행했습니다. 그는 이 블레셋과의 길보아 이 전투에서 크게 이제 패하고, 그 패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 것이 아니고 당시 이런 무당을 찾아가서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그 무당에게 앞날을 또 물어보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전쟁에서 패하고 결국 칼에 엎드려져 자기 인생 자결로 마치는 그런 불행한 사람이 되고 이제 말았습니다.
우리는 다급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또 우리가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역사심을 우리는 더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이 가룟 유다, 처음에는 똑똑하고 촉망을 받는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가룟 유다에게 이런 돈 관리, 회계 업무를 맡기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 탐심이 들어가고 결국 사탄이 그의 마음을 조종함으로써 예수님을 은 30냥에 그것을 배반하고 팔아버리는, 그래서 가장 불행한 또 사람이 이제 되고 이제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작이 화려하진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중간중간 여러 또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참고 견디는 그런 또 신앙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구절을 보게 되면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이 교만한 마음과 이 급한 마음은 어떻게 보면 같은 한 형제와 이제 같습니다. 교만한 사람이 급하게 되고 이제 분노를 자주 이제 발설을 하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만한 마음이나 급한 마음 둘 다 참을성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참는 일에 이렇게 쉽게 여기 참지를 못하고 또 마귀에게 여기 휘둘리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 보게 되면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참지 못하고 홧김에 일을 저지른다든지 또한 이 분노를 발산한다면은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하나님의 은총을 또 그것을 오히려 막아버리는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노는 하나님과 관계에서도 부정적인 결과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바르지 말라. 뭔가 일이 잘 안 되고 또 짜증이 나고 뭔가 내가 바라는 방향으로 잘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원망하게 되고 자꾸 불평하게 되고 그래서 자꾸 남 탓을 돌리게 되고 그래서 이 분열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럼 점점 내가 화를 내고 여러분, 가정이나 우리가 또 직장에서나 내가 급한 마음으로 내가 노를 바라면서 여러분도 이 상황이 안 좋아진 그런 일은 없었습니까? 이것은 우매한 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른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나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또 나의 그런 또 마음의 깊은 곳에 또 쓰라린 상처도 다 아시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맡기면서 하나님의 또 사랑을 더 우리가 사모하는 성도가 또 되어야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끝이 좋은 신앙은 미래의 소망을 두는 그런 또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0절을 이렇게 보게 되면 옛날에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미래 지향적으로 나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과거에 거기에 얽히고 또 과거에 매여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과거가 좋았다고 해서 또 추억이 많다고 해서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안주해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또 매이게 되면 그 사람은 결국 좋은 결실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내가 신앙생활을 잘했었는데, 내가 옛날에는 참 교회에서도 충성스럽게 봉사했었는데, 간혹 보면 이렇게 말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넌 어떠냐, 현재 어떠냐 이걸 원하시는데, 그냥 저는 옛날에는 참 열심히 했었습니다. 옛날에 산기도도 다녔고요. 또 금식기도도 하기도 했고 참 열심히 했었는데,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걸 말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옛날 과거의 신앙, 그것이 여러분의 현재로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연결되지 아니하면 아무런 의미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모세는 여러분 이 80세 때 그때 하나님께 부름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런 화려한 40년간의 애굽에서의 왕자 생활, 또한 40년의 광야에서의 그 훈련을 받는 생활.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모세가 80이 되었을 때 그때 모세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의 양보다 시간의 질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혈기왕성했지만 그때 모세를 쓰신 것이 아니고 80이 되어서 이제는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또 나이에 하나님은 더 모세에게 지혜와 은혜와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입니다. 기독교 유명한 저술가인 오스왈드 샌더스는 위대한 업적을 또 이룬 400여 명의 성공한 사람을 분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에 35%가 60대의 나이에 성공을 했고 23%가 70대의 나이, 6%가 80대의 나이에서 바라는 그런 소망을 이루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위대한 업적을 이룬 사람이 무려 64%가 다 60이 넘어서 그때 비로소 성공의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얼마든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면 우리는 더 과거보다 또한 젊었을 때보다 또 혈기왕성한 청년 또 장년 때보다 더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귀한 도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를 얼마든지 부르실 수 있고 만들어 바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에는 시작이 있고 마지막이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마지막 끝날 나의 생명이 되어주신 주님 앞에 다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사모하면서 주님께 다 칭찬을 듣는 성도들이 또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또 앞서 달려가는 것도 물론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신앙의 경주를 완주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리는 것입니다. 삶은 긴 호흡이지만 여러분, 인생에서 마지막 이 삶의 현장, 마지막 숨결이 가장 선명한 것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역시 또 나 역시 인생의 길의 끝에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이 인생의 마지막으로 우리 장식을 하고 하나님께 우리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신대원에 보게 되면 참 아주 대학을 졸업하고 젊은 나이에 전도사님으로 오는 분들도 있지만 사회생활을 하면서 직장을 다니다가 뒤늦게 또 하나님 부름을 받고 또 신학을 하는 전도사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40살이 넘어서 들어온 전도사님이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 입학시험을 참 준비하는데 굉장히 어려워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은혜로 마지막 턱걸이를 해서 합격을 하신 이 전도사님인데, 이 전도사님은 자기가 입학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열심히 주의 일에 쓰임을 받고자 합니다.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또 교회 사역을 했던 전도사님입니다. 3년간의 또 신학대학원 생활을 마치고 그가 비록 늦게 시작했지만 동기들은 다 벌써 담임 목사 이렇게 또 나가지만 자기는 그때 비록 전도사 또 부목사로 이렇게 늦게 출발했지만 결국 나중에 자기 경상도 저쪽 구미에서 목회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셔서 이 구미에서 아주 큰 또 교회를 또 사역하는 또 존중받는 목회자로서 많은 또 후배들에게도 귀감이 되는 그런 일꾼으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늦게 시작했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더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저의 사역의 기간은 다른 분들보다 짧았지만 이제 이분이 이제 은퇴를 하면서 저의 사역 그 기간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주셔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런 또 간증을 나눈 것을 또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끝이 더 좋은 그런 삶으로 나가도록 하나님의 인도를 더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을 보게 되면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여러 인물 가운데 가장 극적으로 복을 받은 사람 한 사람 택하라 하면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주님과 함께 두 강도, 두 행악자도 십자가에 달렸는데 그 중에 한 강도, 그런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십자가형이라는 비참한 인생의 최후를 맞이하기 전에 주님을 영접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자복하면서 주님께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예, 당신의 나라에 저를 기억하시고 저도 함께 좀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주님께 자신의 그런 내세 또 영혼을 부탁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이 사람의 요청을 들어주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낙원은 이 천국을 말합니다. 나와 함께 너는 낙원에 있으리라. 포악한 그런 강도였습니다. 또 행악자였습니다. 근데 그 인생의 이 끝은 너무나도 큰 반전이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는 축복을 이제 받았습니다. 중세시대에 유명한 과학자요 수학자인 코페르니쿠스가 있는데, 이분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가 마지막 유언으로 묘비에 이런 글을 세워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하나님 품에 안겼는데, 묘비에 쓰여진 글은 이것이었습니다. 주님, 나는 베드로에게 주셨던 그 사랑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에게 은혜를 주셨던 그 복도 간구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에게 베풀어 주신 그 용서의 은혜만을 더 사모합니다. 저에게도 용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이 마지막 유언이 그 묘비에 쓰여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에 끝이 시작보다 낫고, 비록 우리 인생의 전반부는 나 중심으로 살아왔던 그런 또 기간이요, 어떻게 보면 세속에 물들었던 기간이요, 세상 사람처럼 그냥 오직 탐심을 향하여 달려갔던 그런 기간이라면, 인생의 후반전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면서 감사와 기쁨과 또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가장 복받은 인생은 끝이 좋은 인생입니다. 험악한 또 인생의 여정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지 않는 그런 삶을 통해서 잠시 의인은 또 고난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참고 또 견디면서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낫고 또 작년보다 올해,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은 그런 신앙생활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이 말씀처럼 세상 일도 끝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하물며 신앙생활이 점점 뒤로 물러나거나 변질되는 신앙으로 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시작이 미약하고 우리의 믿음생활 이 전반부는 형편이 없었다 할지라도 그러나 좀 더 나중이 더 좋고 마지막이 더 주 안에서 가장 영성 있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삼송비전교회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